오늘은 간판 철거 후 앙카 부분 오염 제거 및 앙카 자국 땜빵하러 왔습니다. 오늘은 스카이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외부 복원 중 오염 제거하고 간판 자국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. 복원 전 모습입니다. 앙카 목구멍 복원 후 모습입니다. 이곳은 스카이 작업. 외벽 간판 제거 후 앙카 자리 복원 후 모습입니다. 실리콘 자국 다 제거했습니다. 우리는 지금 스카이를 타고 있습니다. 어디 갔노? 여기 있네요. 이렇게 복원됩니다. 간판 제거 후 실리콘 제거, 앙카 자리 복원 후 모습입니다. 앙카 자리가 사라졌어요.